와, 어떻게 인천공항이랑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중간에 같이
와, 오, 진짜.
야, 정말 오늘 unexpected 하네요.
방금 사자후 나왔어요.
오, 예상치 못한.
네.
오늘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어, UNEXPECTED, 어, 예상치 못하게 저희를 오늘 처음 뵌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야, 아니, 네. 그렇죠.
정말 예상치 못하게 포레스텔라의 오늘 팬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좋습니다.
아, 그리고 그 외국인 분들이 unexpected하게 저희를 봤을 수도 있잖아요.
네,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Hello, we are crossover group Forestella. Hi. Hello.
아니 제가 Shape of You 때 어 이제 다 같이 모여야 되는 동선이 있었는데 순간 제가 그걸 놓쳤어요.
예. 예.
근데 놓친 이유를 말씀을 드리자면 저기 외국분이 한 분 계신데 아!
오, 예, 예, 예. 뭘 말씀해 주세요. 예.
저분이 노래를 막 같이 계속 따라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서 어 진짜 une, unexpected 하다 하고 있는데 어
오, 오.
와.
나만 안 가냐 그래서 제가
아니 저 특별 봉을 들고 계시네요.
오,
아
어,
그러니까요.
그래요?
그러네요.
네.
와, hello. 안녕하세요.
Hi.
감사합니다. 와.
네, 아 그래서 굉장히
사실 저, 네, 사실 저희보다 Shape of You를 더 잘하실 수도 있어요.
아
아, 그렇죠.
네,
그러네요.
좋은 발음으로.
그렇죠.
네.
혹시 발음을 지적해 주실 수도 있어요, 언젠가는.
그렇죠.
예, 아, 진짜 저희가 보헤미안 랩소디 그리고 Shape of You까지 이어져 왔는데, 아, 진짜 마지막 곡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아 시간이 정말 빨리 가네요.
네, 시간 너무 빨리 가고.
예.
야, 아니, 인천공항 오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어디 나가고 싶고, 아, 여기 지금, 어, 여기 건너기만 하면은 뭐라도 살 수 있잖아요.
아 맞아요.
나 진짜 마일리지 많이 쌓아놨거든. 진짜 뭐라도 사면서 할인 받을 수 있는데 오늘 뭐라도 카드 긁고 싶은데 가야 된다는 게 아쉽긴 합니다. 대신 우리가 이렇게 인천공항에서 공연을 한 만큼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 여기 좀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아 맞아요. 더 많은 세계로 뻗어나가는 활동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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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좋습니다. 아, 지금 막, 어, 뭐라고요?
네.
어, 어,
어, 네.
아, Je suis malade.
Je suis malade? 아, 프랑스 분이신데.
아, 프랑스 분이구나.
음. 어, 또 말라드 전문가.
Mon Dieu, mon Dieu. 아, 프랑,
어, 말라드 전문가 저.
그렇죠, 그렇죠.
아, 프랑스 분이신데 저희가 경연 때 했던 Je suis malade라는 곡을 한
네.
맞아요.
소절 듣고서 이거 진짜 unexpected다. 이건 진짜.
어, 맞아요. 아, 그러면 근데
오늘 다른 나라 분이 또 계시다. 어, 예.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어, 어, 일단은 Je suis malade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 예.
어, 그러면 우림 씨부터 시작을 해야겠네.
정말.
어,
아, 제 verse.
이거 저희가 일 절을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잠시만요. 가사가 기억이 나는지 한번 볼게요.
아, 한 소절. 아, 한 소절이래요.
한 소절이면 그냥 어떻게 두훈이 형만 할까요?
아, 우림 씨는 verse를 짧게 하고 제가 받아볼게요.
예.
잘못 잡으시면 어떻게 하시려고? 감독님 계시겠어요?
어, key up했다고, <laughs> 키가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고, 네.
그러니까요. 예, 예.
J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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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 ne rêve plus, je ne fume plus, je ne m'aime plus d'histoire. Je suis seul sans toi, je suis là sans toi, comme une folie. Dans un dortoir, je n'ai plus envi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사실 저게 메인이 아니에요.
자, 키를 다시 잡아서 하세요. 지금 굉장히 높습니다.
말라. 자, 후렴부터.
Malade, complètement malade, comme ma sorte soir, que me laisse sous la paix, mon désespoir, je suis malade, parfaitement malade. T'arrives mais si jamais quand tu vois mais c'est jamais sous elle sera bien tout d'un son que tu t'en fous.
아,
다음에 저희 에펠탑 앞에서 버스킹 하면서 이 노래 부르는 걸로.
미쳤다, 미쳤다. 와, 미쳤다. 여기 지금 샤를드골이다.
야.
야, 여기 지금 샤를드골 공항이다, 진짜. 아, 미쳐버리겠다. 와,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어, 발음이 너무 좋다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오늘 덕분에 진짜.
네, 아, 네네, 맞습니다.
와, 저희도 이렇게 너무 행복한 하루가 됐네요. 야, 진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작년부터 차츰차츰 이제 인천공항에 황금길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예, 예, 맞습니다.
하늘길이 열리고 진짜 이 오늘 여기 있는 것처럼 뭔가 이 지금 하늘을 천지창조 같은 그런 느낌의, 예, 그죠?
어, 저걸 뚫고 네.
뭔가 지금 이렇게 하면 제가 뭔가 이 unexpected를 잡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죠? 아, 그러니까요.
아, 바로 돌려버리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카메라 감독님이 굉장히 센스가 좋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최고십니다.
음.
예, 예. 정말 이 황금길이 닫히지 않고 정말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마지막 곡은 정말 힘 있는 곡, 그리고 정말 우리 한국인들이 힘을 받을 수 있는 곡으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예, 오늘 정말 이렇게 어, UNEXPECTED 공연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곡으로 챔피언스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따뜻한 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네, 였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